역대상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내일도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그 요번에 십사 일, 십오 일 날 둔산제일교회 청년들이 좀 와요. 그래서 청년들이 와서 전도 활동을 좀 해주는데 십오 일 날은 그래서 공연이 있습니다. 빈방 있습니까? 라는 연극 공연을 우리 교회에서 작은 소극장처럼 해서 공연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 스물네 명 정도 아이들이 온다고 하는데 아이들 기도 제목을 제가 저 뒤에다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여기 기도하시는 분들이 좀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친구들 와서 하는 일정도 이 뒤편에 있으니까요. 일정하고 그리고 요 이름들 보시면서 아, 이 친구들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교회에 오는구나 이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혹시 주변에 오실 수 있는 분들에게 초대할 수 있도록 초대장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한 장씩 가져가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좀 알려주시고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안쪽에는 당일날 행사에 대한 초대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십오 일하고 이십칠 일날 있을 행사에 대한 광고도 좀 넣어놨습니다. 예, 오늘 한 번 더 광고하고 내일까지 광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는 날이 토요일 날 오전 한 열 시경에 아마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 시부터 시작해서 주일날 지난번에 두 시 반이나 세 시까지 청소까지 싹 마치고 가시더라고요. 예, 일정 진행되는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기도해 주시고요. 십오 일 날 연극 공연, 그래서 요번에 정광 아파트하고 신창 아파트하고 아파트 주변 전도 좀 어제 좀 하고 왔는데 전투용복도 제가 좀 미리 조금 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검은 가방에 있는 마스크 좀 꺼내주시면 가져가실 수 있는 분들은 가져가 주시면 이 빈방이 있습니까? 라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전도 스티커를 좀 붙여놨어요. 가져가셔서 좀 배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위에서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머무는 자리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같이 볼까요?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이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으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십일 장에 시작되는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사실은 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사울의 이야기와 비교하는 이야기입니다. 십사 절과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되는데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반대는 얘기라는 거죠. 사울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지만 이새의 아들 다윗은 뭐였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묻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 얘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삼 절과 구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 볼까요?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 그 다음에 줄쳐놓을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말씀대로의 줄을 좀 쳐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살아간 사울과 달리 다윗은 시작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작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구 절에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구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함께 동그라미 좀 해놓을게요. 사울을 어제 말씀드리면서 사울의 조급함 그리고 체면 때문에 사울은 버림받았지만 다윗은 그 조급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함께하여 점점 강성해졌다고. 조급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갑자기 강성해졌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강성해졌다고. 어, 그저 기도하다가 환상하는 환상? 환상이라기보다 이제 깨달음이죠. 하나님 조금만 더 성장시켜달라고. 제가 새벽 예배 때 그 기도 하잖아요. 한 걸음만 더. 어제보다 오늘이 한 걸음만 더 가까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그 마음을 주시네. 한 겹 한 겹 쌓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 옛날 그 종이 쌓아보셨나요? 종이 이렇게 한 겹 한 겹, 기름 발라서 또 한 겹, 기름 발라서 한 겹, 그렇게 쌓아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윗의 앞서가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다윗은요, 한순간에 강성해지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사울은 한순간에 무너졌지만 다윗은 점점 강성하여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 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십칠 절까지 모두가 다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거꾸로 말하면 다윗이 다윗되게 만든 사람들이란 얘기입니다. 다윗이 홀로 왕이 된 게 아니라는 거죠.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지만 종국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점점 강성하게 하시며 그에게 하신 일은 그 홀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게 하셨다. 심지어는 십이 장 일 절에 보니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십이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돋 든 자가 있었으니, 든 자가 있었으니라고 되어 있네. 예. 시글락이라는 단어에 좀 동그라미 해놓으시고요. 이 시글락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을 보시면 나오는 단어입니다. 블레셋 진영으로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적군의, 어, 적군의 중심으로 들어간 겁니다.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사람의 품으로 도망간, 그래서 육백 명이 도망간 사건이 있었는데 다윗과 함께한 육백 명이 블레셋의 부하가 돼요.
그래서 사울과 상반된 자리에 머물게 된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아주 재밌는 일이 이 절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볼까요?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뭐라고 되어 있죠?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게 뭐 참 대단한 거죠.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숨어 있는데 기스의 아들 사울의 동족인 베냐민 지파 사울까지도 그와 함께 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이제 전도하러 좀 나갔는데요. 그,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 어떻게 전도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홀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다라는 마음을 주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제 현수막도 조금 붙이고요. 그리고 정강아파트하고 신창아파트하고 아파트에 광고판에 좀 붙이고, 그리고 이제 지역 상가 돌아다니면서 좀 전도를 했는데, 감사하게도 현수막을 붙이려고 교회 앞에 붙이려고 했는데 사실은 여기가 이제 시유지로 돼 있어서 불법은 아니지만, 아, 불법이죠. 정확히 말하면 붙여놓으면 떼는 장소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는데 아파트 경비 아저씨가 붙일 수 있는 장소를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 좀 붙이라고. 근데 어제 붙여놨는데 글씨가 좀 자라서 그거 떼갖고 아, 어떡하나 그러는데 이 벌떡낙지 사장님한테 갔더니 흔쾌히 또 붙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게 앞에다 좀 붙여놨어요. 글씨가 좀 자라서 일단 거기다 붙였고 여기다 조금 크게 해서 다시 붙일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한 두 주 동안 붙일 테니까 자기도 광고해 주겠다고 얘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제 달콤 카페 사장님은 전도지 돕는 것도 좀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기 버무리 사장님은 전도용품 놓고 가라고 전도해 주시겠다고. 다 저희 교인들은 아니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아닌데도 그렇게 도와주시고, 까르시아 카페 사장님은 오히려 본인이 다른 사람 초청해서 보내줄 테니까 초청장 놓고 가라고 얘기 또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어제 재밌는 사람을 만난 게 정강 아파트를 갔을 때인데 고민을 좀 했는데 두 가지를 좀 나눠서 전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정강 아파트하고 신창 아파트가 참 많이 닮아 있거든요. 엘지하고 대림은 조금 좀 다른데 저희 동네에서는 정강 아파트하고 신창 아파트가 구십 년대 지어진 아파트이기도 하고 이십오 평에서 삼십이 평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는 좀 형격이 좀 비슷합니다. 우리는 사백구십 세대, 거긴 사백칠십 세대 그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관리사무실에 가서 이제 그걸 붙이려고 갔는데 그 사무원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과장님이 어제 새로 오셨대요. 잘 됐더라고요. <laughs> 이게 오래 있던 분하고 같이 일하면 또 이제 친해지기 힘든데 본인도 처음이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적극적으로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그래서 이런저런 과장님하고 얘기하고 왔는데 과장님 나간 다음에 그 사무원이 얘기하는데 그 얘기가 그 과장님이 어, 충청도에 사시는 분이래요. 근데 요번에 이사를 오셨대요. 신갈 쪽으로. 근데 이, 이유는 교회 때문에 오셨대요.
집을 옮긴 이유가 교회 때문에, 그래서 직장도 그래서 일로 잡으셨대요. 예, 교회를 찾아서 아, 나쁜 교회 아닌가, 잘못된 교회 아닌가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그 사모님 깜짝 놀랐대요. 아니 직장도 아니라 교회 때문에 교회를 사람 거주지를 옮기는 사람이 있나? 이분은 교회를 안 다니는 거죠. 그래서 그 과장님하고 좀 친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제 좀 살갑게 인사하고 지냈고요. 두 주에 한 번씩은 좀 가서 인사 좀 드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 사모님이 재밌었는데 엄청나게 친화력이 좋더라고요. 여자분인데 어, 이게 제가 들어갔을 때는 일하고 계실 때가 아니라 사적인 전화를 하고 계셨어요. 꼼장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막 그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꼼장어 내가 사간다 막 그러고 있고, 근데 아, 안 되겠다 엄마 바꿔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아빠하고 통화한 것 같아. 아빠가 이제 성에 안 차니까 아 엄마 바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바꿔, 그러니까 내가 꼼장어 사갈 테니까 엄마가 야채 사나 그러더라고요. 아 아니다 아니다 나하고 같이 가자 막 이러고 있어요. 사람 버젓이 와 있는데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고 혼자서 막 떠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딱 끊더니만 아유 그런데 있잖아요 그러면서 저한테 어제 처음 만났는데 우리 아빠가 꼼장어를 엄청 좋아하는데 아 내가 사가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못, 못 사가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몸이 건강이 안 좋아져서 내가 꼼장어 좀 사가야겠다고. 그러면서 우리 아빠가 하남에 살고 그러면서 한참을 얘기해요. 그 저는 그 소위 찌라시 붙이러 갔다가 <laughs> 말도 못하고 이러고 계속 듣고 이러고 있다가 그래서 저 이거 붙이러 왔는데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아 어디서 왔냐 그제야. 교회에서 왔다고 그랬더니 아 그럼 붙이고 가시라고. 그래서 돈이 얼마고 그래서 붙이고 가라고. 그래서 아 그러냐고 감사하다고. 아 근데 꼼장어를 왜요? 그랬더니 또 이제 또 한참 설명을 좀 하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얘기하는데 그 관리 과장님이 새로 오셨다는 얘기하고 소장님이 새로 오셨다는 얘기하고 그런 얘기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우리 과장님하고도 친하게 지내야 될 것 같고 우리 소장님하고도 친하게 지내야 될 것 같고 우리 정광아파트 주민들하고 좀 친하게 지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신창아파트 앞에 있는 교회 목사인데 제가 뭐라고 호명해 드릴까요? 뭐 호칭을 알아야 제가 앞으로 부르죠. 그랬더니 딱 한마디 했는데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누나라고 그래? 그러더라고요. 네? 그랬더니 아 보아하니 나보다 어리네 그러는 거예요. 아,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그랬더니 아니 먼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나이가 얼마야? 그러더라고요. 어, 갑자기 반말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얼마야? 그러길래 얼마 얼마야? 그랬더니 아 그거 봐 나보다 한 살 어리잖아 그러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누나라고 불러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누나니까 이제 와서 일하라는 거예요. 이야 이게 대단한 사람이다 싶더라고요. 또 하나의 좋은 사람을 좀 만났구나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낯선 사람인데 그 관리실 갈 땐 행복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만일에 저같이 나이가 좀 본인보다 어려워하는 사람은 편하게 동생처럼 대하겠지만 거꾸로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나왔어요. 노인이나 어르신이 오면 또 그만큼 합당하게 예우를 할 수 있는 사람이겠구나.
교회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어느 날부턴가 교회 찾아오는 게 어려워졌어요. 불편해졌어요. 그 사람들이 낯설어졌어요. 왔을 때 형제 같고 자매 같고 언니 같고 누나 같고 오빠 같고 형 같고 그런 공동체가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교회들이 각 지역에 있는 섬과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과 소통이 안 되고요. 자기끼리 소통을 해요. 우리끼리는 행복한데 주변 사람들은 저들이 행복한지 불행한지, 저들의 예배가 언제 있는지, 저들이 모임이 언제 있는지도 몰라요. 이번 전도 행사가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로 데려오는 행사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여러분 곁에 있다고, 여러분의 누나라고, 여러분의 형이라고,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목적에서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두 가지를 기도하는데 신창 아파트의 문을 열어달라고. 이번에 정광 가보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정광 아파트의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생각입니다. 다윗이 다윗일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다윗이 외롭지 않았어요. 시글락, 말 그대로 블레셋 장군의 그 수하로 들어가는데도 육백 명이 따라 들어가 줍니다. 누구 때문이었을까요? 다윗 때문이었죠. 근데 거꾸로 말하자면 다윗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용기가 생겼던 이유는 함께하는 육백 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육백 명이 어디서 생겼을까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아둘람굴에서 시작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나 홀로, 난 아무도 없구나라고 여겨졌던 그 다윗에게 사백 명의 억눌린 자, 빚진 자들이 찾아와 그들이 동료가 되어줍니다. 우리 다릿목교회의 시작이 그 아둘람굴에 대한 시작입니다. 이곳에서 기도하는 분들이 다 그랬으면 좋겠고, 이 설교를 듣는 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우연찮게 그 누군가를 만나도 그 사람에겐 언니 같은 사람들, 언제 가도 포근할 것 같은 기대를 주는 사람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으면, 그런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역이 돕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을 돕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이 우리 교회를 도와주고 우리 교회가 지역을 돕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소통이 멈춰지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곳곳에 수많은 십자가와 빨간 불은 켜지지만 십자가 혼자 켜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섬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교회가 있거니 하기도 하지만 교회가 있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빨간 십자가는 알겠는데 그 십자가에 숨어 들어간 사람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역과 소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에 필요한 교회, 지역의 필요를 느끼게 하는 교회, 그리고 지역에서 그 필요를 공급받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릿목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다릿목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들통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니가 돼주고 형이 돼주고 오빠가 돼주고 또한 어르신이 돼주고 또한 친구가 돼줄 수 있는 교회, 그게 진짜 아닐까요? 그 복음을 아는 그러한 교회로 하나님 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처럼 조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또한 체면치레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처럼 점점 강해질 겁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